같은데? <laughs>
오해네.
오른쪽, 왼쪽, 왼쪽. 아, 맞다.
근데 이난나는
파이팅! <laughs> 저희는 빡숙입니다!
이것이 신성모의 힘이다!
<laughs> 깜빡하고 안 썼어! 근데 다 살았어! 빡숙이다, 우린!
개소리 뛰어. <laughs> 아.
어.
아, 걱정 마세요. 심보가 있습니다.
어, 잠깐만!
아니, 뭐 하는 짓이야?
이게 뭐야? <laughs> 데미지도 안 들어갔네. 이가 웬 말이냐? 아이고야, 나 지금.
나 진짜 디트라서 살았다 진짜.
6시, 6시. 아, 나와, 어쩔.
오.
어,
이거 오, 나이스.
오, 다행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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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오. 파란색.
아, 이런 이러다. 아, 이거 쿠크 노말 맞죠? 저희 리허설 한 거 아니죠?
같은데? 어, 아래로 갈게요.
아, 갔다.
네, 제가 위로 갈게요.
아, 포인님 레버 레버. 오, 나이스.
아, 라포이님이 느려가지고. 와이어. 어, 펫 일한다, 펫 일한다.
여기
동생님 뭐해?
눈.
딩동님 달려요, 달려.
<laughs> 동생님 뭐해? 암수 던졌어.
빡딜 빡딜 빡딜.
간다. 각성기. 오케이, 치명타.
아, 깐다.
아, 오늘 대환장 파티네, 씨.
반 깠다, 반 깠다.
어디 가요? 어디 갈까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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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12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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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시.
제발.
아니야, 아니야. 어, 이거.
어! 여기, 여기. <laughs> 대환장 파티.
아, 겁나 웃겼다.
<laughs>
이거 맞아요?
네. 그.